안녕하세요, 이퓨입니다. 얼마 전 애플이 프로덕트 레드라는 아이폰 7 레드 제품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도 출시가 되었는데요. 제가 미국 출장을 간 사이에 그 시애틀에 있는 애플 스토어에서 이 제품을 만나봤지만 그 개봉기는 조금 더 다른 느낌일 것 같아서 오늘은 그 개봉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패키지를 보시면 제가 구입한 제품이 아이폰 7 플러스 제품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랫부분에 보면 프로덕트 레드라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프로덕트 레드는 애플이 그 10년 이상 진행하고 있는 에이즈 없는 세상을 위해서 판매금 중 일부를 기부를 하고 있는 캠페인입니다. 그 패키지 사이드 쪽을 보셔도 양쪽 다 그 레드로 아이폰이라는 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제품이 special edition으로 출시된 아이폰 7 레드 제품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패키지를 먼저 제거를 하면 보시는 것처럼 그 애플 아이폰에 들어있는 종이 책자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한 가지 다른 점은 보시는 것처럼 앞에서 설명드린 프로덕트 레드가 설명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빨간색 종이로 확인할 수 있고, 후면에는 이 캠페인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종이를 걷어내면 그 아이폰 7 레드를 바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번 아이폰 7 레드는 이미 알고 계신 것처럼 전면부는 화이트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후면부는 보시는 것처럼 레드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구성품 같은 경우는 기존과 동일하고요. 그 화이트 색상으로 된 충전기, 그리고 이어폰, 그리고 그 라이트닝 포트에 연결할 수 있는 젠더와 케이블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아이폰 7 플러스 레드 제품을 보고 계신데요. 보신 것처럼 색감은 그 프로덕트 레드라고 설명되어 있는 이 레드 색상이나 패키지에 있는 색상보다는 조금 더 진한 레드 컬러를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전체적으로 그 광택이 있는, 그러니까 제트 블랙과 비슷한 그런 그 광택이 있는 레드 색상이라기보다는 매트 블랙, 그러니까 광택이 없는 그런 색상의 과 유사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패키지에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프로덕트 레드라는 게 이 제품 하단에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그 에이즈가 없는 세상을 위해서 기부를 하시게 되는 그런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이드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부분 역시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 있고, 아이폰 7 플러스가 가지고 있는 절연띠는 레드 색상, 그 제품 본연의 레드 색상보다는 약간 연한 색 빛깔의 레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동일하게 그 오른쪽에도 같이 레드 색상이 적용되어 있고, 하단부에 있는 라이트닝 포트나 그 상단부도 역시 동일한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보시고 전면부가 검은색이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의견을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역시 뭐 화이트 색상도 지금 잘 어울리긴 하지만 블랙 색상이었으면 좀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뭔가 고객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을 줬으면 좀 더 좋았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이 애플 마크의 색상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셨는데요. 이 애플 마크는 그 약간 골드 색상에 가까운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비치는 그런 약간 거울과 같은 느낌의 소재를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컬러가 어떤 거다라고 보기에는 빛에 따라서 다른 느낌을 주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약간씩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골드 색상에 가까운 그런 애플 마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7 레드 색상의 그 느낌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트 블랙에 있는 유광의 느낌이라기보다는 일반 블랙 색상의 매트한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크래치 등에 의해서 쉽게 상처를 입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유광의 색상을 적용하기보다는 지금 적용한 그런 이 무광의 그런 레드 색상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 아이폰 7 레드 모델은 디자인이 변경된 게 아니고 색상만 적용된 것이기 때문에 특별히 디자인적인 리뷰를 해드릴 부분은 많지 않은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레드 색상의 느낌, 그리고 이 절연띠에 적용된 컬러가 어떤 색상인지 그 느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개봉기를 전해드렸고요. 애플이 워낙 색상을 잘 표현하긴 걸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번 레드 색상 역시 색상 표현이 꽤 잘 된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7 플러스 레드 제품의 개봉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애플이 그간 새로운 색상을 출시할 때 공개한 색상 외에 새로운 색상을 출시하지 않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프로덕트 레드 캠페인을 아이폰에도 적용했는데요. 애플이 이렇게 기존에 있는 아이폰에 새로운 색상을 적용했다는 것은 어쩌면 아이폰 8 제품에 상당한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걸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오늘은 전해드린 개봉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아무래도 다음 스마트폰 개봉기는 갤럭시 S8에 대한 개봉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미리 구독을 해두시면 갤럭시 S8 개봉기도 가능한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칩니다.